안녕하세요, 인벤 유저 여러분. 어, 인게임 닉 운조고요. 어, 인벤 닉 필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된 영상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영상 녹화와 함께 제 목소리 함께 녹음해가지고 상황 설명하는 식으로 자막 대신 한번 해볼까 해요. 자막은 시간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어가지고 <laughs> 제가 어, 이런 식으로 한 목소리 좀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어, 제가 상황 상황마다 설명하는 식으로 해서 뭐 교육방송처럼 뭐 흉내, 교육방송 흉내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촬영할 때, 어, 레이저 타는 모드라고요. 추가, 어, 탄을 쏘게 된다면은, 어, 반짝반짝 탄은 몇 초간 보이는 그런 영상미를 위한, 뭐 탄이 어디로 날아오고 날아가는지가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미를 위한 모드를 추가해서 촬영을 했고요. 맵은 떡갈나무 숲이고요. rating은 전체적으로 대충 이렇습니다. 흔한 공방이죠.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럭셔리 바이블이라고 제가 아침에 자주 소대하는 친구랑 했는데 이 판은 합자, 합이 잘 맞아서 어, 아주 팀을 좀 승리로 이끌었다고 해야겠죠. 어, 그런 좋은 판이 나왔으니까 한번 찍어봤어요, 제가. 자, 뭐가 됐든 일단 일사, 어, 미디움은 가서 그 뭐가 들어온지 스팟을 꼭 해줘야 됩니다. 뭐 한 방 먹인다면 아주 좋죠. 뿅. 자, 이번에 뒤쪽에 나오는 떼오사를 쳐볼 거예요. 원래 이, 이런 식으로 지속적인 노출이 되는 플레이는 자주포한테 되게 위험한데 그냥 한번 감행을 해본 거죠. 한번 쏴봐라 하고. 뭐 맞으면 질질 짤 거지만 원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자주 맞아요. 이런 식으로 안 떨어진 게 이상한 거죠. 일공일 티삼십사, 티삼십사 조준 속도가 되게 느리고 일사공, 일, 어, 일사공 되게 빠르기 때문에 치고 빠진 거죠. 저런 식으로. 자, 여기서 아주 트롤링이 나옵니다. 크, 이게 만약에 맞았더라면은 제가 아군 길을 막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주 큰 트롤링이죠. 타, 부딪혀서 이거 불꽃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거? 아주 큰 트롤링에 절대 이런 플레이 하시면 안 됩니다. 뭐 안 맞았으니까 뭐 상관없음. 자, 제 사이드 쪽에 얘들이 간을 보니까 제가 이쪽으로 가서 견제를 해줄 거예요. 자주포 떨어지는 거예요, 저거 빨간 선. 자, 티삼십사. 자, 이번에 일공일 노릴게요. 쏠 수 있는 건 바로바로 쏴주셔야죠. 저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니까. 자, 하체.
해치를 따보려고 할 건데 제 손이 안 좋아서. <laughs> 자, 야이백은 언덕 뒤라서 저를 못 보는 상황이었어요. 자, 포탑 옆 해치, 아, 해치라, 해치가 아니라 포방패 옆 수직 장갑이라 하죠. 방금 오른쪽에 떨어진 건 통구이 은탄이었어요. <laughs> 어우, 겁나 무서워요 저런 거 보면. 수일사이 뭐 궤도가 끊겨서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자, 지금 상황에서 백사십이 아주 좋은 선택을 한 거예요. 만약 얘 백사십이 들어온 타이밍에 삼십비 티삼십사하고 이제 사이드에서 곧들 티삼십사랑 다같이 밀고 들어갔다면 저희는 졌어요. 왜냐? 아무도 없거든요. 세 명, 세 명밖에. 세 명에서 할 수 있는 거 보면 한계가 있으니까. 탄약고 나갔지만 놓쳐고 엉덩이 뿅. 자, 저 티삼십사 지금 좋은 상황이었죠. 삼십비 티삼십사 만약에 밀고 들어왔으면 여기 끝났어요. 벌써. 근데 안 들어왔죠, 삼십비가. 아주 나쁜 시, 나쁜 선택이에요. 아무리 차체가 약하더라도 삼십비가 레오파드 차체라 되게 약한 전차거든요. 그래도 지금 상황은 들어왔어야 할 타이밍이었어요. 근데 그걸, 그 타이밍을 못 잡은 게 쟤네들이 아주 큰 패착이 됩니다. 지금 상황은 우리가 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대 사로 곧 뒤집어질 거예요. 자, 이제 애들이 서로서로 간을 보죠. 자, 왼쪽에 나무 방금 쓰러졌죠. 떼우사가 돌아오는 거예요, 저거. 떼우사 돌아오고, 자, 이제 애들이 다시 한번 슬슬 간을 보기 시작을 해요. 이때 루리올이 아주 좋은 선택을 했어요. 자기가 몸을 댄 거죠. 피통이 많으니까. 고티어의 피통을 절약하고 자기가 몸을 댐으로써 타이밍을 만들어준 거죠. 근데 안 돼요. 왜냐? 우리 자주 백업이 아주 좋았어요, 이번 판은. 뿅! 삼공비 죽은 게 아주 컸어요. 자, 이번에 누리 혼자 남은 거는 백사십 마무리를 해주고. 자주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주 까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판을 뒤집어줘요. 삼공비 죽은 거 봤죠? 삼공비 살았으면 아마 크게 위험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상황. 야, 야이백이랑 풀피 야이백이랑 티삼십사 이런 식으로 남아있으면은 무조건 티삼십사를 노려주셔야 돼요. 야이백은 혼자 있으면 바보가 되는 탱크이기 때문에 티삼십사를 노려주는 게 맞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제 궤도가 수리가 되고 야이백이 궤도 끊기기만 한다면 얘는 그냥 죽은 목숨이에요. 혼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이게 단점이죠, 야이백은. 혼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 특히 개활지. 골 뭐 시가지면 몰라요. 탁 트인 개활지에서는 뭐 미디움 밥이죠. 그냥 말 그대로. 서로서로 그냥 소대원이랑 한 입씩 사이좋게 뜯어먹고 죽은 거예요, 이거 뭐. 이건 진짜 운이 좋았어요. 조금만 앞에 떨어졌으면 전 죽었습니다, 이거. 이번 판 솔직히 운이 되게 좋았어요.
우리가 판단 잘 잡은 것도 있고요. 쟤네들이 판단 미스한 것도 있고요. 킬딸 처리라든가 자주 백업이라든가 착착 들어맞았죠. 자, 서로서로 말치다가 채팅 이렇게 몸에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자주 구축 두 마리 잡는 임무가 있었는데 죽어가지고 그거 서브 미션이 안 깨졌나봐요. 뭐 영상은 대충 이런 식으로 끝났고요. 이번 판은 솔직히 말해서 운이 되게 좋았던 판이에요. <laughs> 자, 이제 혼자 남은 자주를 잡으러 가볼 건데, 뭐 한 대 쏴주고 우리 덩치가 큰 버스 이 호께서 스팟이 꺼지지만 뭐 그 자리 그대로 있겠죠. 뭐 어디 가겠어요. 자, 이렇게 영상은 끝났고요. 감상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